저는 좀 많이 놀랐어요.
왜요, 왜요?
아니 처음 딱 왔는데 이게 몇십만 명이 본다고 말씀하셔서 네.
저희가 최대 한 60만 명 정도가 예.
아니 그러니까 우리 뭐 팀이 해도 10만 명도 안 보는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많이 보는 거예요?
그렇죠. 그러니까 왜냐하면 좋은 물건들이 많으니까 일단 구매도 하러 오시고 그리고 규현 씨 보러도 또 오시고 하다 보니까 예.
분들이 지금 이 제품을 사려고 오신 거잖아요.
그렇죠.
맞아요.
예.
지금 노트북 사러 오셨는데 제 리액션이 보고 싶으실까요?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근데 노트북 사러 오신 분들은 그냥 기분이 좋은 분들이고
아, 네네네.
네.
규현 씨 보러 오신 분들도 있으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40만 명이 됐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좋아.
감사합니다.
아니 뭐야 이게.
아니 잠깐만, 여기 이렇게 40만 명 오면은 제가 제 라이브 할 때 좀 오세요.
<laughs> 거긴 갤럭시북 안 팔잖아요.
라이브 하면 만 명, 예. 안 팔죠.
<laughs> 예,
그러니까요.
혜택도 없고요.
예 맞아요.
<laughs> 맞아.
예.
네.
자, 그러면
자 일단 지금 현재 들어와 계신 분들 70만 명이잖아요.
대박이에요.
이게 지금까지 저희 라이브 했던 것 중에 최고 아니에요?
장사의 신동에서는 거의 최고치를 찍고 있습니다.
69만까지 제가 찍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70만 들어온 거는 이제 규현 씨의 효과로 1만 본 거예요.
네. 와.
아, 1만.
<laughs>
와.
아, 참 다행이네요.
예.
예. 아, 그 제가 라이브 키면 1만 명 오는 분들이 왔군요.
와. 와, 맞습니다.
아 그래요? 아 그분들이
<laughs>
네.
오셨네.
이렇게 많이 보세요?
진짜 신기하죠.
신기하다.
예.